짜잔. 오늘도 여전히 춥네요. 백야! 야, 추루가 떨어진 걸 몰랐어. 아빠가 미안해. 오늘 <coughs> 칡즙 하나 팔아서 추루 사줄게. 알았지? 어? 일로와 백야. 야, 모델 좀 해봐. 올라와서. 백야 칡즙이에요. 그래. 야, 먹어. 우리 아빠는 칡즙 팔아서 백야 추루 사준대요. 그래. <laughs> 아그 잘 먹네. 일로와 노랭이도. 노랭이도. 야, 너는 왜 아빠가 뭐 줄 때만 오니? 아유 진짜. 맞죠? 야, 들어갔잖아 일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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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. 야, 아유 치지 말고 먹어. 얘네 엄마 아빠는 죽었나봐요. 오지 않고 저 새끼들만 남겨놓고 곁을 안 둬요. 백야는 근데 우리 방울이가 안 보이네. 방울아! 이거 마지막이니까 오늘 아빠가 사올게. 알았지? 백야 얼굴 좀 보여줘. 백야. <laughs> 아이, 얼른 먹어. 방울이 오기 전에 먹어 그러면. 알았지? 자, 해피도 간식 줄게. 줘? 줘? 줄까? 왜 대답 안 해? 산에 갈까? 산에 가? 산에 안 가는 거 알아. 대단해 우리 해피. 간식 줄게.
아유, 햇빛 똥 쌌어. 어제 햇빛을 안 풀어놨었나? 앉아, 앉아, 기다려. 드세요. 공주도. 자, 드세요. 아빠 똥 치워야 되겠다. 잠깐 끌게요. 해피 하나 더 먹어. 아이야. 에이, 꽁주한테 갔다. 꽁주한테. 꽁주한테 갔네. 에이, 꽁주한테 뺏겼어. <laughs> 또 줄게. 고고 출발합니다. 칙칙 가져가야지 참. 찬찬히 <laughs> 우리 집이 가는 아주 이쁜 길입니다. 지금 출근길인데, 아, 어제 퇴근했는데요. 우리 방울이가 배웅을 나왔었나봐요. 그러니까 아빠 왔다고 좋아갖고 와갖고 차에 홀라당 탔나봐. <laughs> 근데 저는 그걸 몰랐죠. 그리고 문을 닫고 집에 들어가서 자고 아침에 추루 주려고 불렀는데 안 오더라고. 그래서 아니나 달러 차에 와서 문을 열으니까 냄새가 팍 나는 거예요. 아, 우리 방울이 차 안에서 밤새 자다가 똥을 못 찾고 조수석 바닥에다가 쌌어요. 아, 고양이 똥 냄새 엄청 지독해요. 그거 닦고 향수 좀 뿌렸는데, 아, 똥 냄새, 향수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아주. 아, 그래도 똥 냄새인지 향수 냄새인지 그냥 맞고 출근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뜻하지도 않은 일이 생기는 일이 많잖아요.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자고요. 똥을 밟아도 똥 냄새가 나도 그냥 웃는 코난. 오늘도 열심히 고고 출근할게요. 행복하세요. 짜잔! 신호등 걸렸습니다. <laughs> 여자가 이쁘면 목소리가 안 이쁘고, 남자가 잘생기면 일을 못하고, 돈이 많은 남자는 <laughs> 여자가 없고, 뭐 반대적으로 사는 거지 뭐 다. 또 뭐 있을까? 차가 좋으면 <laughs> 남자가 인물이 없고, 다 그런 거예요. 그죠? 코난은 일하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옷 한 벌 하나 멋있게 꾸며 입질 않고 살았던 것 같아요. 어쩌다 하나 뭐 상표 있는 거 하나 사 입으면 <laughs> 작업복이 편하고, 신발 좋은 거 하나 사 신으면 안전화가 더 편하고, <laughs> 다 만족하는 게 없나 봐요.
멀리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가는 동안 라디오도 듣고 음악도 듣고 이렇게 혼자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갑니다. 행복 찾아서 고고. 뚱송. 아, 우리 코난 이쁘게 좀 해갖고 참 멋있게 해갖고 딱 이렇게 찍으려고 했더니 차 안에서 안 이뻐요. 아, 오늘 아침에는 진짜 아주 계속 똥 때문에 미치겠어요. 아침에 우리 방울이가 차에서 밤새도록 갇혀있다가 차에다 똥을 싸놓질 않나, 해피가 똥 싸놓질 않나. 점심에 또 차에서 쉴라 그랬더니 우리 방울이 똥냄새 아직도 나요. 아, 진짜 주인이 똥 좋아한다고 동물들도 똥을 갖다가 차에다 갖다 싸놓네. 아우, 지겨워 진짜. 아우. 아까 댓글에 그거 봤어요. 칙칙 찾는 사람들이 있어서 <laughs> 두 사람 소개시켜줬다고. <laughs> 아, 그럼 전화를 하셔야지요. 자랑을, 아니 뭘 해도 내가 칭찬을 해주시든지. 아, 뭐 어떻게 해야지. 아, 다른 분들도 그거 보고 또 코난 칙집 소개시켜주면 좋은데, 그지요? <laughs> 아, 이렇게 하루하루 와서 일하는 게요, 이제 좀 내일하고 모레하고 또 일하면 이제 쉬는데, 저번 주에는 치케고 요번 주에는 또 경주 내려가야 돼요. 이제 우리 49제 이제 이승에서 떠나는 그 마지막 날이라래나 뭐 해서 이제 49제를 지내드리는데 가봐야죠. 저도 그게 예의고 왕자에 대한 그 아무튼 뭐 너무 그때 슬퍼갖고 많이 이틀 동안 울기도 했었는데, 이렇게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 그냥 옆에 계시는 것 같아요. 옆에 계시고 언제나 찾아가면 계실 분 같고 막 이런데 이제 볼 수 없다는 거에 대한 게 너무 슬프고요. 잘해드렸던 것보다 못해드렸던 것이 더 기억에 남고 그런 게 좀 많이 저거 하네요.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통화하고 대화하고 또 이렇게 소통하다 보니까 야중 일인데 그런 걱정도 생겨요. 사실 솔직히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나중에 못 보게 되면 남아있는 사람에 대한 슬픔이랄까, 그 아쉬움이랄까, 그런 게 많이 생길 것 같아서 그런 걱정도 되는데, 이게 한 분 한 분 친하게 지내고 통화하다 보니까요, 이것 또한 행복이고 이것 또한 또 지나갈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응원해 주시고 또 코난 항상 곁에 있어준다고 약속해 주시고 그런 분들께 너무 고맙고요. 정말 그런 말 하기 힘들잖아요. 대한민국 남자들도 진짜 사랑합니다. 이 소리 한마디 하기가 쑥스러운 것도 아니고 뭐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에 우러나와서 사랑합니다 이 소리 한번 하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 한마디면 뭐 다 덮고 잊혀지고 그럴 텐데 그런 말 하기가 좀 너무 힘드네요. 사랑합니다. 또 이렇게 또 너무 환하게 웃고 그러면 저 사람은 이렇게 행복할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터고, 코난 보고 또 응? 저렇게 살아야지 하고 또 배우시는 분들도 있고, 다 맞출 수는 없어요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내 차에 방울이가 똥을 싸놔도 내 새끼처럼 키우는 놈이 똥을 싸놨으니 차에 타도 똥냄새가 나는데 뭐 그거 차를 어떻게 할 거예요? 방울이를 뭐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냥 다 받아주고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면 돼요. 나는 뭐 똥 안 싸나? 예. 똑같이 뭐 동물도 똥 싸는 거. 방울이가 아빠 왔다가 좋아갖고 또 차에 타갖고 시안에 썼나봐요. 근데 아빠는 문을 확 닫아놓고 <laughs> 들어가니 밤새도록 여기서 얼마나 저거 했을 거예요. 아빠 문 열어줘, 아빠 문 열어줘. 참다가 참다가 똥을 쌌을 텐데 <laughs> 아침에 미안했나봐요. 얼른 튀어나가더니 저기 가서 구경하고 있더라고. 야, 아빠 똥 쌌네 나 그랬더니 아직 못 들은 척하고 도망가더라고. 여러분, 저 행복해요. 행복하고 솔직히 산에 가는 게 더 좋고 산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떠서 있는데 현실은 여기서 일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좀 뭐 어쩔 수 있겠어요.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지는 못해요. 또 가지고 싶다고 해서 다 가질 수도 없는 것도 많잖아요. 사람이 사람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고, 응? 뭐 따져야 격이 어딨어요. 내가 좋으면 좋은 거고 서로 좋아하는 게 그게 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서로 좋아한다는 그 자체가 되게 힘든 거거든요. 한 사람이 좋아하면 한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그게 행복이고 천국 가는 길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여자 남자 불문하고 다행인 게 우리 저 코난 구독자분들은 <laughs> 여자도 많고 남자분들도 많고 그래서 더 좋아요. 아이 사랑해. 그래도 뭐 아무한테나 하는 것처럼 괜찮잖아요, 그죠? <laughs> 너무 고맙습니다. 제 이제 칡즙 이렇게 구매해 주시고 이렇게 드셔보시고 몸 좋아졌다 이 소리 들을 때마다 가서 또 열심히 삽질하게 되는 그 계기가 되더라고요. 또 좋은 칡만 또 찾아서 또 여기 파고 저기 파고 또 파고 막 파고 덮고 또 지고 내려오고 이것 또한 행복이더라고요. 아, 우리 또 사랑하는 형님한테 전화 오는데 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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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마디 할게요. 나중에 좋은 영상 또 한번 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똥똥! 올 십몇 년 만에 텐트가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허연 거였었는데 지금 빨갛고 하얗고. 올, 천막 사장님 돈 버셨나와. <laughs> 보고. 너무 멀리 가지 마. 목소리가 안 들려. 옆으로 뛰어야 돼. 이렇게 하면 돼. 다시. 액션! 이거는 내가 정말 쳤어. 이거는 내, 아이, 왜 안 들어가냐? 콩이야? 야! 올려! 올려! 오늘은 동생이 카메라 감독을 해요. 아따. 됐어요. 짜잔. 여기가 얼음이 숨을 쉴 수 있는 구녕, 숨구녕입니다. 숨구녕. 얼음이 지금 얼긴 얼었는데 들어갈 수는 아직 없습니다. 날씨가 이제 추워지면 금방 두꺼워집니다. 올해 공사를 참 잘 해놓은 것 같아. 이쁘게. 아하, 보람을 느끼는 거죠 뭐. 오늘 저 칭찬 들었어요. 돌집자연인 코난. 구독하신 어머님, 따님이, 우리 어머님이 유튜브 돌집자연인 거 보고 맨날 좋아하신다고 고맙다고 칭찬 먹었어요. <laughs> 아, 이런 사람이야 이 코난. 아, 고맙습니다. 더 재밌게 더 좋은 방송 올려드려서 우리 부모님들 하루라도 행복하시게 하는 게 제 꿈입니다. Let's go. 고맙습니다.